사실 이제 우리 장에는 굉장히 많은 세균들이 있어요. 한 100조 가량 있더라고요.
네.
근데 보면 좋은 균, 나쁜 균, 흔히 말하는 유익균과 유해균이 서로 균형을 맺고 있는 거예요. 뚱보균은 생각해도 나쁜 균 같죠?
네.
유해균 쪽에 들어가니까 우리가 장내 세균이 안 좋아지면 유익균이 줄고 유해균이 늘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같이 뚱보균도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숨만 쉬어도 살이 찌고 물만 마셔도 살이 찌고 말을 하면 더 찌고.
나는 살찌는 체질이야 라고 말하는데 사실 아, 정말 그럴 수 있나라고 했는데 정말 세균 때문에 살이 찔 수 있다는 거죠.
맞아요. 근데 사실 그게 살찌는 체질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 비만인 사람과 날씬한 사람의 장내 세균 상태를 분석해 봤더니 이 비만인 사람은 날씬한 사람보다 비만을 유발하는 세균이죠. 퍼미큐테스. 그 균이 20%나 높게 나타났다고 하고요. 네, 또 이 비만쥐의 장내 세균을 이렇게 뽑아서 날씬한 무균쥐에 주입을 했더니 2주 만에 체지방량이 57%나 증가했다는 그런 실험 결과가 있습니다. 네.
그게 진짜 원인이 되는구나.
정말 뚱보균 때문에 나는 물만 먹었는데 살이 찐다, 그게 가능하다는 거네요.
네.
아, 형님. 제가 대단한 오해를 한 것 같습니다.
아니, 굉장히 크게 오해하고 난 물도 많이 안 먹어.
<laughs>
나는 또 궁금한 게 있어요. 그럼 우리가 소위 이렇게 얘기하면 유해균, 뚱보균이라고 우리가 별칭을 붙인 얘네들이 혹시 다른 사람보다 식욕을 더 이렇게, 그러니까 더 먹고 싶어 하게 만들기도 하나요?
네.
또 몸속에 어떤 균이 있느냐에 따라서 사실 식욕도 달라질 수 있어요.
네.
이 뇌에서 또 포만감을 느끼게 하는 호르몬인 이 렙틴의 기능까지 또 저하를 시켜요. 그러니까 더 먹게 하는 과식을 유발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이 뚱보균을 포함한 이 유해균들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
세로토닌.
네, 이 세로토닌의 분비도 억제를 시켜서 스트레스 받게 하고 자꾸 폭식을 유발하게 합니다.
아,
이게 우리가 임신을 하면 아가들이 엄마 밥 주세요, 밥 주세요 해서 우리가 많이 먹게 되잖아요. 약간 뱃속에 태아가 있는 것처럼 뚱보균이 자리 잡아서 밥 주세요를 하는 거네요.
밥 주세요. 담궈주세요,
담궈주세요, 담궈주세요.
뭐야, 뭐 연가시야? <laughs> 물로 가자, 물로 가자. 담궈 먹자, 담궈 먹자.
무섭네요, 진짜.
아니, 그러면 솔직히 뭐 이게 뭐 살찌고 그러는 거에 뭐 아주 큰 틀은 아니겠지만 얘네들이 내 몸속에 살지 않도록 하면 조금 내가 좀 살을 찌는 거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거나 찐 살을 좀 빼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아유, 물론이죠. 제가 괜히 인생 주치의겠습니까?
그러니까.
근데 보통은 이렇게 우리 스페셜 분들을 모셔놓고 그분에게 되게 도움이 되는 얘기를 하는데 보통은 오늘 사실 방미 씨는 평생 살이 쪄본 적이 없는 분인데 그냥 이 이야기에 우리 지연 씨가 굉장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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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에요. 오늘 나를 그렇게 많이 얘기를 하네. 언니 자리 바꿀래요?
근데 지연 왜 나한테 그래 근데?
아니, 내가 볼 때는 많이 안 움직이는 것 같아요.
예?
먹는 거 많이 먹고 많이 움직이면 괜찮거든요.
예. 예.
제가요 더 많이 먹고요 움직여요.
생각보다 더 많이 드시기 때문에.
더 많이 먹고 움직여요. 아, 저 진짜 먹는 걸 좋아하긴 해요.
네. 네.
예.